사건이 접수된 지 엿새 만에 이제 검사 4명을 투입해서 수사를 시작했는데 이 사안이 사실 굉장한 중대성이 있는 그런 사안인 만큼 특수부에 배당해야 된다는 말이 많았는데 이걸 형사 8부로 그냥 배당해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비난 여론이 일고 그러다 보니까 특수부 검사 1명을 추가로 팀에 합류시켜가지고 현재 7명의 검사가 수사 중인 사안이거든요. 근데 사실 이것보단 초기에 의지를 좀 보여줄 수 있었죠.
이 정부 들어서 검찰이 얼마나 청와대 입김에 좌지우지됐는지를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돌아가신 김영한 민정수석 아시죠?
네.
이분이 공안통 검사 출신인데 민정수석으로 들어가요. 정윤회 문건 사건이 터질 때 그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사표를 쓰고 나가버립니다. 왜 나갔을까요? 아주 지나치게 청와대에서 민정수석을 통해서 검찰 라인을 굉장히 장악하려고 그랬었어요. 이 김영한 수석은 그렇게 하는 거는 검찰의 독립성이 위배되고 그래서 계속 그 청와대 입김에 검찰을 보호하려고 선 스탠스를 정확하게 유지를 해요. 어떤 일까지 벌였냐? 그 당시 김기춘 비서실장이 비서실장이 아니라 김기춘 민정수석이라고 비아냥까지 했었어요. 왜냐하면 김영한 수석이 말을 안 들으니까, 민정수석이 말을 안 들으니까 비서실장을 통해서 그 당시 누굴 바로 직통을 하냐? 우병우 수석을 통해 가지고 검찰을 바로 압박을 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김영한 민정수석은 더 이상 내가 존재 이유가 없으니까 일을 그만둬버리고 나가요. 그러니까 현 청와대에서 이상한 그 조짐이 있을 때 몇 명의 충신은 분명히 있었어요. 문화체육관광부의 유진룡 씨도 있었고 그다음 김영한 수석 같은 분이 있었어요. 그만두고 나가죠, 다. 못 견디고. 자, 이런 상황에서 검찰이 수사를 하는데 그 검찰 수사를 믿을 수가 있을까요? 미래오라 K재단 같은 이게 청와대 권력과 핵심과 연결된 사건이 벌어졌는데 일 그렇게 잡일이 많은 형사 8부 검사 4명한테 사건 수사에 이렇게 몇백 건이 밀려있는 사람들한테 수사하라고 넘겼다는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하지 말란 얘기죠.
근데 나는 검찰이요. 시간을 충분히 줬다는 얘기는요.
그렇죠.
이미 벌써 다 숨겨놓고 그럴 시간이 충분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수사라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 게 긴급성하고 밀행성이에요.
그러니까 긴급성 이게 중요한데.
긴급성하고 밀행성인데 그 말은 뭐냐면 빨리 하고 몰래 해야 돼요. 압수수색합니다. 열흘 뒤에 가겠습니다. 그거 다 준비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다 요즘은 아예 그냥 이 피의자들도 다 범죄 수사에 다 도가 터갖고요. 압수수색 가기 전에 아예 하드디스크 자체를 아예 그냥 바꿔버려요. 핸드폰도 다 바꿔요. 이 유심칩 다 빼고. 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그냥 일반 회계장부만 잔뜩 있지. 검찰에서 막 그걸 열심히 상자에다가 뭐 언론에 보이려고 이렇게 막 들고 오잖아요.
쇼하는 거지.
갖고 와봤자 다 휴지 조각이에요.